혹시 지금 저희가 쓰는 이 스마트폰 있잖아요. 이거보다 수백만 배, 아니면 어쩌면 수십억 배 빠른 컴퓨터 상상해 보신 적 있으세요?
현재 슈퍼컴퓨터가 수천 년 걸릴 계산을 단 몇 분 만에 끝내는 그런 수준이죠.
네, 바로 그 양자 컴퓨팅의 세계인데 이 기술에 투자하는 게 사실 좀 뭐랄까 아주 비싼 복권 사는 기분이 들 때가 많잖아요.
맞아요. 너무 먼 미래 이야기 같고 위험해 보이죠.
근데 꼭 그럴 필요는 없다는 걸 오늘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위험천만한 신생기업 대신에 이미 다들 아시는 거대 기업들이 이 미래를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세 가지 다른 접근법을 한번 깊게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양자 컴퓨팅 시장의 잠재력, 이거 정말 엄청나거든요. 맥킨지 앤 컴퍼니 예측을 보면 앞으로 10년 안에 시장이 1,000억 달러 규모가 될 거라고 하니까요.
1,000억 달러면 우리 돈으로 거의 130조 원이 넘는 돈이네요. 와.
그렇죠. 근데 여기서 딱 드는 질문이 있어요. 보통 이런 신기술 하면 IonQ나 D-Wave 같은 그 분야만 파는 스타트업에 투자해야 대박이 난다고 생각하잖아요.
네, 보통은 그렇게 생각하죠.
네.
근데 왜 굳이 우리가 이미 다 아는 이 공룡 기업들을 봐야 하는 걸까요?
아, 바로 그게 오늘 저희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순수 기술 기업들은 아직 이렇다 할 수익도 없는데 기업 가치는 막 수십조 원에 달하고 그야말로 꿈을 먹고 자라는 건데 그 꿈이 깨지면 투자자도 같이 위험해지는 구조니까요.
그렇죠. 리스크가 너무 크죠.
그래서 오늘은 이미 탄탄한 현재를 가진 기업들이 미래를 어떻게 그리고 있는지 그 그림들을 하나씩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기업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엔비디아입니다. AI 칩의 제왕이죠. AI 하면 엔비디아, 엔비디아 하면 AI. 이제는 뭐 거의 공식이잖아요.
맞아요.
바로 그 점 때문에 엔비디아의 양자 컴퓨팅 전략이 더 흥미로운 겁니다. 이 사람들은 양자 컴퓨팅을 차세대 AI를 위한 필수 디딤돌로 두고 있어요.
아, AI의 다음 단계로 보고 있다?
네. 지금의 GPU 기반 AI 기술과 미래의 양자 기술, 이 둘 사이에 교차점을 딱 선점해서 뭐랄까 다리 통행세를 받겠다는 그런 전략이에요.
교차점을 선점한다. 흥미로운 표현이네요. 근데 AI 칩으로 이렇게 잘 나가는데 굳이 양자라는 그 불확실한 영역에 뛰어드는 이유가 뭘까요? 오히려 지금의 성공이 발목을 잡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거 정말 날카로운 지적입니다. 실제로 많은 기술 기업들이 그런 성공의 덫에 빠지곤 하죠.
그렇죠.
근데 엔비디아는 그걸 피하려고 아주 영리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단순히 양자 컴퓨터를 직접 만들겠다, 이게 아니에요.
아, 직접 만드는 게 아니고요?
네. 대신에 자기들이 제일 잘하는 것, 바로 연결에 집중합니다.
대표적인 게 NVQLink라는 기술인데요.
NVQLink요?
이건 양자 프로세서, 즉 QPU랑 자신들의 AI 슈퍼컴퓨터, GPU를 그냥 하나의 시스템처럼 꽉 묶어버리는 거예요.
양자 컴퓨터가 아주 어려운 계산을 딱 하면 GPU가 그 결과를 바로 받아서 AI 분석을 돌리는 식이죠.
아, 그러니까 양자 컴퓨터가 두뇌 역할을 하면 자신들의 GPU는 그 두뇌와 몸을 잇는 신경망 역할을 하면서 전체 시스템에서 절대 빠질 수 없게 만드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쪽에서도 움직임이 있어요. CUDA-CO라는 오픈소스 플랫폼을 만들었거든요.
CUDA-CO 지원하는 겁니다. 이건 옛날에 마이크로소프트가 윈도우로 PC 시장을 장악했던 거랑 아주 비슷한 전략이에요.
하드웨어가 뭐가 되던 그 위에서 돌아가는 소프트웨어 생태계를 장악하겠다. 와, 정말 판 자체를 자기들한테 유리하게 짜고 있네요.
그렇죠. 근데 이 모든 투자가 가능하려면 현재 사업이 정말 튼튼해야 할 텐데요.
맞아요. 그게 뒷받침이 돼야죠.
바로 그 점이 엔비디아 투자의 안정성을 보여줍니다. 엔비디아의 핵심인 데이터 센터 사업부의 수주잔고, 그러니까 앞으로 들어올 돈이 무려 5천억 달러에 달합니다.
네, 5천억 달러요? 그게 정말 상상이 안 가는 규모인데요.
상상이 안 되죠. 이런 막대한 현금 흐름이 있으니까 양자 컴퓨팅이라는 10년, 20년을 내다보는 장기적인 베팅을 아주 여유롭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아, 투자자 입장에서는 현재 AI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은 그대로 누리면서 동시에 미래 양자 시대의 과실까지 미리 예약해두는 그런 효과군요.
바로 그겁니다.
알겠습니다. 엔비디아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플랫폼으로 기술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다면 다음으로 볼 기업은 좀 다릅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인간 생태계, 즉 고객 관계를 바탕으로 접근하고 있어요. 바로 IBM입니다.
IBM 하면 사실 많은 분들이 약간 한물간 공룡 이런 이미지를 떠올리시죠.
솔직히 저도 좀 그런 편견이 있었어요.
근데 그게 이제 절반만 맞는 이야기가 된 거죠. 최근 몇 년간 IBM은 낡은 사업부를 아주 과감하게 떼어내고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랑 AI 컨설팅이라는 두 날개로 성공적으로 비상했어요.
하이브리드 클라우드요. 기업의 자체 서버랑 외부 클라우드를 연결해주는 그 기술 맞죠?
네, 맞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다니시던 회사도 수십 년째 IBM 메인프레임을 썼거든요. 그때 아버지가 하시던 말이 다른 건 몰라도 IBM은 고장이 안 난다는 거였어요. 그런 신뢰가 정말 엄청난 자산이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IBM의 가장 큰 자산은 어쩌면 기술이 아니라 그 신뢰예요. 그리고 IBM은 사실 이 분야의 숨겨진 개척자입니다.
개척자요?
네, 그냥 연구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양자 프로세서랑 완성된 컴퓨터를 만들고 있어요. 심지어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널리 쓰이는 양자 컴퓨팅용 소프트웨어 개발 도구, Qiskit이라고 있는데 이것도 IBM이 만들어서 무료로 풀었어요.
아, Qiskit이 IBM 거였군요.
네, 이미 수많은 개발자랑 연구자들이 IBM의 언어로 양자 컴퓨팅을 배우고 있는 셈이죠.
그렇군요. 엔비디아가 미래의 생태계를 만들고 있다면 IBM은 이미 현재 생태계를 주도하고 있는 거네요. 이걸 어떻게 비즈니스로 연결하고 있나요?
전 세계 대기업 CEO들이 모여서 이런 말을 해요. 양자 컴퓨팅, 중요한 건 알겠다. 근데 그래서 우리 회사에 이걸 어떻게 적용해야 하나?
그렇죠. 그게 제일 궁금하겠죠?
바로 그때 IBM이 손을 들고 말하는 겁니다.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관계를 바탕으로 기업들에게 양자 컴퓨팅 컨설팅을 해주고 자기들 양자 컴퓨터를 클라우드로 쓰게 해주면서 돈을 버는 거죠.
말씀을 듣고 보니 IBM의 전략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들리는데요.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 너무 보수적인 건 아닐까요? 판을 뒤집을 만한 한 방이 없어서 결국 미래 시장의 주도권을 놓칠 위험은 없을까요?
충분히 가능한 비판입니다. IBM 방식은 폭발적인 성장보다는 안정적인 계단식 성장에 가깝죠. 하지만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어요.
뭔가요?
이게 단순한 가능성이 아니라 이미 돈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IBM은 양자 컴퓨팅 관련 사업으로만 누적 매출 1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조 3천억 원 이상을 벌어들였습니다.
벌써요? 1조 원이 넘게요?
네. 대부분의 경쟁자들이 아직 연구개발에만 막대한 돈을 쏟아붓고 있을 때 IBM은 이미 이 기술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찾은 겁니다. 화려함은 없지만 가장 현실적인 플레이어라고 할 수 있죠.
와, IBM을 다시 보게 되네요. 수십 년간 다져온 기업 고객이라는 텃밭에 양자 컴퓨팅이라는 새로운 씨앗을 가장 먼저 심고 벌써 수확까지 하고 있는 아주 실리적인 농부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주 정확한 비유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 기업으로 가보죠. 지금까지 본 엔비디아와 IBM이 현재의 강점을 활용해 미래로 진화하는 전략이라면 마지막으로 살펴볼 마이크로소프트는 좀 다릅니다. 이들은 아예 창조를 통해 미래를 선점하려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시가총액 3조 5조 달러의 거인, 마이크로소프트는 스케일 자체가 다르죠. 이들의 접근법은 앞선 두 기업보다 훨씬 더 근본적이고 어떻게 보면 무모하기까지 합니다.
무모하다고요?
네, 작년 초에 마이크로소프트가 마요라나 1이라는 양자칩을 개발했다고 발표했을 때 업계가 정말 발칵 뒤집혔습니다.
아, 저도 그 소식 들었어요. 100만 개의 큐비트를 집적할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줬다고. 큐비트가 0과 1을 동시에 표현하는 그 기본 단위잖아요. 그걸 100만 개나 집적한다는 건 정말.
그렇죠. 숫자도 놀랍지만 진짜 놀라운 건 그 칩을 만든 방식입니다. 이건 단순히 더 빠른 칩을 개발했다, 이 수준이 아니에요.
그럼 뭔가요?
양자 컴퓨팅이라는 이 경주의 규칙 자체를 바꾸려는 시도입니다.
비유하자면 다른 기업들이 더 빠른 말을 훈련시킬 때 마이크로소프트는 아예 자동차를 발명해버린 것과 비슷한 상황이에요.
잠깐만요. 자동차를 발명했다니요? 그게 무슨 뜻이죠?
이 칩을 만들기 위해서 마이크로소프트 과학자들이 뭘 했냐면요. 우리가 아는 고체, 액체, 기체가 아닌 새로운 물질의 상태를 실험실에서 구현해냈습니다.
네, 물질의 상태를요. 기업에서요.
네, 위상학적 코어라고 불리는 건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런 방식으로 만든 큐비트는 외부 간섭에 엄청나게 강해서 오류가 거의 발생하지 않아요.
아, 현재 양자 컴퓨터의 가장 큰 골칫거리가 바로 그 오류 문제잖아요.
맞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쓰는 대신 아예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 새로운 판을 짜려고 하는 겁니다.
와, 칩 하나 만들려고 아예 새로운 물질 상태를 창조해냈다는 건 이건 그냥 기술 개발 스케일이 다른 게 아니라 접근법 자체가 기초 과학의 영역에 있다는 뜻이군요.
바로 그 지점이 마이크로소프트의 무서움입니다. 막대한 자금력과 세계 최고의 인재들을 그냥 갈아 넣어서 상업적으로는 불가능해 보이는 연구를 현실로 만들고 있는 거죠.
정말 대단하네요.
물론 이 접근법은 실패할 확률도 높아요. 하지만 만약 성공한다면 다른 모든 경쟁자들을 순식간에 과거의 유물로 만들어버릴 수 있는 파괴력을 가집니다.
그렇겠네요.
그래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현재 마이크로소프트 365나 클라우드 서비스 어주어의 안정적인 성장을 누리면서 미래를 통째로 바꿀 수 있는 복권까지 덤으로 얻는 셈이니까 그야말로 생각할 필요도 없는 선택, 즉 no-brainer가 되는 거죠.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이 모든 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오늘 살펴본 세 기업의 전략이 정말 각양색색이네요. 엔비디아는 현재의 AI 제국과 미래의 양자 세계를 잇는 다리 건설자.
네, 그리고 IBM은 수십 년간 쌓아온 신뢰를 바탕으로 기업들을 미지의 세계로 안내하는 믿음직한 가이드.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는 막대한 자본으로 게임의 규칙 자체를 바꾸려는 혁명가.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핵심은 바로 그것입니다. 양자 컴퓨팅이라는 이 거대한 미래에 투자하기 위해 우리가 굳이 불확실성 높은 신생기업과 모든 것을 걸 필요가 없다는 거죠.
아,
오늘 본 세 기업은 각각 자신들의 핵심 강점, 즉 엔비디아의 AI 지배력, IBM의 깊은 기업 관계, 마이크로소프트의 막대한 연구개발 자금을 지렛대 삼아서 미래 시장에 대한 교두보를 이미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건 투자 위험을 현저히 낮추면서도 미래의 가능성 있는 올라탈 수 있는 아주 현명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혁신 기술에 훨씬 더 안전하게 접근하는 투자 방식에 대한 훌륭한 청사진을 본 것 같습니다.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미래를 만드는 기업과 함께하는 것이라는 말이 떠오르네요.
마지막으로 이건 중요한 질문을 하나 던집니다. 지금까지 저희 분석은 대부분 하드웨어와 플랫폼, 즉 컴퓨터 자체에 초점을 맞췄잖아요.
네, 그랬죠.
그렇다면 청취자 여러분께서 한번 생각해 보실 점은 이것입니다.
이 강력한 양자 컴퓨팅 플랫폼이 더 보편화되었을 때 그 위에서 과연 어떤 새로운 소프트웨어, 애플리케이션, 심지어 어떤 새로운 산업이 탄생하게 될까요? 어쩌면 다음 혁명은 컴퓨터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무엇을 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데